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짠! 패션5 한우가 들어간 카레 고르게입니다. 짜잔! 음, 요! 음. 먼저, 겉에 빵이 바삭해요. 그래서 식감이 재밌고, 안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음, 고기가 들어간 한상 밥을 먹는 느낌? 음. 어떻 빵보다는 식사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배를 잘 채워줄 것 같고, 영양분도 잘 들어오고, 맛도 괜찮고요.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